음력 정월달이 되면 시장 구석구석을 다니며 놀이판을 벌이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와라 목사야. 우리가 밤나 웅마 캥캥만 할 것이 아니고 영주님을 모시다가 이 가게에다가 자정을 시키는 것이었다.
신명나는 풀이와 장단으로 한 해의 복을 빌어주는 사람들. 부산 고분도리 건립 보존회의 지신밟기 현장을 함께 봅니다. 부산 고분도리 건립 보존회가 있는 구덕 민속예술관을 찾았습니다. 아침부터 지신밟기 행사를 위해 모인 사람들. 보통 지신밟기는 구정을 보낸 정월 초사흘부터 대보름까지 이어지는데요. 오늘은 그 일정의 첫 시작을 알리는 날입니다.
지신밟기 나가기 전에는 어, 옛날에는 뭐 정종도 한 병씩 사갖고 와서 음, 인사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 많이 이제 그 간소화되고 이래서 첫 해고 이래서 서로 세배나 좀 하고 그러고 일을 나갔으면 싶어서 이렇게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세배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첫날 아닙니까? 네. 그렇게 이천사 년도 우리가 말하자면 이제 부산 고분도리 건립이 또 올게 더 활성화가 돼가지고 잘 되도록 우리가 참 모두 빌고, 정월 초삼일부터 하면 우리가 보름까지 하거든요. 보름까지 하는데 옛날엔 보름 이월 달까지, 음력 이월 달까지 했는데 요즘은 뭐 그런 게 없어 이제 보름까지만 일 년을 보내는 우리도 하면서 이제 개인들이 이제 축원도 하고 전부 다 그래 이제 덕담을 하고 이제 그래 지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찾은 곳은 충무동 새벽시장. 매년 첫 지신밟기는 이곳에서 이뤄지는데요. 옛날부터 이어온 고분도리 건립의 전통입니다.
세월이 오래됐어요. 이게 시장이 형성되면서부터 지신밟기라는 거는 계속 했었고, 해가 시작되고 나면은 시장이 제일 활성화되기 때문에 먼저, 제일 먼저 내려왔던 곳이 요 새벽 시장이었습니다. 예.
자, 갑니다.
갑시다.
상쇠 꽹과리 곡 소리로 공연이 시작됩니다. 징과 북소리가 웅장한 울림을 만들어내고 고분도리 건립 풍물패의 등장을 알립니다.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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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복의 중복을 드려.
부산 대신동에는 예부터 고분도리라 불린 동네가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지신밟기나 연희를 선보이고 그 대가로 곡식과 돈을 받는 고분도리 건립회가 활동했다고 합니다.
네, 그런 의미가 있었군요.
일제강점기 명맥이 끊겼던 고분도리 건립은 천구백오십 년대 결성한 아미농악단에 의해 다시 재현됐는데요.
대신동하고 안미동 그 사이에 있는 그 옛 지명을 이제 고분도리라고 해가지고 보통 정월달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옛날에는 풍물을 많이 쳤던 그 건립회가 일 년 열두 달 중에 최대 육 개월까지도 쳤다고 해요. 그 집에 안가 태평을 기원하고 그다음에 뭐 그 만약에 이제 가게를 운영을 한다고 할 것 같으면 가게가 잘 될 수 있게끔 장사가 잘 되게끔 그래서 이제 그 옛 선친들이 선조들이 했던 그 의식을 갖다가 저희들이 그대로 이어받아 가지고 이제 지금 행하고 있는 것들을 갖다가 고분도리 건립이라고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자갈치, 남포동 일대 시장 상인들은 고분도리 지신밟기로 한 해의 무사 안녕을 기원했습니다. 지금도 정월 초사흘이 되면 이분들의 풍물 소리를 기다리는 분들이 많은데요.
요는 진짜 여기 문화재기 때문에 진짜 풍악놀이 잘하는 것 같아요. 요 앞에도 왔다 갔거든요.
장사도 잘 될 것 같고 기운이 좀 넘치는 것 같아요. 예.
풍물 연주가 한창인 그때 바쁜 두 사람이 있습니다.
맞죠?
지신밟기에 동참할 상인들을 섭외하고 계신 건데요.
음.
오늘 이제 지신밟기 하러 왔는데 이제 하실 건지, 예. 이제 가게마다 이제 물을 여쭤보고 이제 미리 이제 손님 오게끔 만드는 거죠.
아, 장소를 섭외하는 거군요, 이게.
안녕하십니까. 오늘 복들이란데 조금 두드리시랍니까? 간단하게 하시면 됩니다. 예. 마음껏 하시면 되는데.
말벌락한 많이 놓고 뭐 어쩌고 합시다 빨리. 우리 한번 치줄게.
<laughs> 네, 섭외가 쉽지 않네요, 이게.
어, 알았어요. 연락 주세요.
예.
예. 지금 경기가 너무 불경기라서 참 힘들어 하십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맨날 했던 데라서 이렇게 밟아주는데 가면 갈수록 줄어드는 게 지금 지신밟기 딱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타깝시겠어요.
예, 좀 안타깝죠. 저는 이 문화재로서 발굴해가지고 하고 있는 부분인데 이런 부분이 시장이라든지 다른 데 관공서라든지 이런 데 시행되고 하면 상당히 좋죠.
그렇죠. 워낙 이게 불경기니까 상인들도 좀 흥이 덜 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이 경기 탓도 있겠지만 전통 문화에 대한 관심이 줄어든 것도 이유가 있는데요.
아.
그럼에도 고분도리 건립 지신밟기를 기다리는 상인들이 아직 많이 계십니다.
우리가 매해 합니다. 선생님도 그렇고 아예 아시는 분들 많아요. 우리 현재 한 이십 년 넘었지 매해 한 지가.
매 하니까 하루도 빠지면 섭섭해요. 마음이 든든하고 안 하면은 마음이 찝찝해요. 만날 하다가 안 하면. 그래 하고 나면은 장사도 잘 되는 것 같고 기분에. 근데 또 장사 지금 잘, 잘 되고 있고 사실은 우리 굉장히 그 발전을 많이 한 거거든요, 우리도.
미리 연락하지 않아도 고분도리 풍악 소리가 들리면 매년 예! 고사상을 차린답니다.
우리가 밤낮 웅마 캥캥만 할 것이 아니고 성주님을 모시다가 이 가게에다가 자정을 식는 것이었다.
사설을 읊는 정우수 선생님은 아버지의 뒤를 이어 이 대째 내려온 고분도리 걸립 예능 보유자인데요. 부산 농약계의 산 증인이자 고분도리 건립의 보존과 전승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부산농악에 계실 때부터 대북 예능 보유자, 그다음에 장구 예능 보유자를 거쳐서 이제 고분도리 건립 발굴하면서 지금 상세, 상세 및 풀이 예능 보유자로 지금 계시고 있고요. 뭐, 뭐 들복후, 소고놀이, 장구놀이, 그다음에 공놀이, 선친들이 가지고 전해 내려오던 그 모든 것들을 혼자서 그를 다 거의 다 가지고 계시다고 보시면 됩니다.
성주 부친이 생겼고 그 중에 성주 모친이 생겨야 성주 부친이 누구시면 옥질 부인이 불명하다. 옥질 부인 거동부터 그 그달부터 댁이 있어 염생이 도시였고 열 손가락이 내곤하고 열 발가락도 내곤하고 남북이란 개명 받고 일일시는 장차 고다르는구나.
지신밟기를 할 때는 집터를 관장하는 지신의 내력과 역사를 구술하는 성주풀이가 들어갑니다. 정우수 선생님의 성주풀이로 사장님들의 근심이 사라지고 올 한 해 사업 번창을 기원합니다.
세월이 장차 여루하여 칠, 팔 달이 도였다.
네, 무형문화재로 한 해의 기운을 얻는다니까 좀 더 뜻깊은 그런 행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옛날에는 터가 안 좋으면은 뭐를 해라 하는 식으로 그 집안에 딱 들어가 보면 우리 이 악을 치보면 그거 느낌이 옵니다.
이 집은요?
이 집은 우리가 한 몇 년을 치고 말이지 그 십 년을 넘기 치니까 터가 이제 어느 정도는 풀렸어요. 예, 풀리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해보니까 목청도 잘 나오고 막 모든 게 참 원만하더라.
이 선생님한테 소리 한번 들어보면 안 할 수가 없고 정말로 일 년을 편안하게 진짜 마음 내리면서 살 것 같으면은 정말로 우리 선생님한테 정말로 선생님한테 한 말씀 해달라고 할 정도로 나의 선생님 좋아합니다.
지신밟기 사 일차, 오늘은 부산 초량동을 찾았습니다. 한 식당에서 지신밟기 의뢰가 들어왔는데요. 바쁜 점심시간을 앞두고 있는데도 손님을 받기보다 고사상 준비가 한창입니다. 그만큼 정초 지신밟기를 중요하게 생각하신다고 해요.
이거 가면 작은 거 있다, 이가 이거 가면 작년에 우리 쓰던 거.
쌀, 쌀.
쌀.
오늘은 쌀과 소금을 가득 담아 상을 차립니다.
내가 먹, 내가 먹어. 뭐라, 이래야 저, 이거, 이거 하면 큰 거 없나?
큰 게 없어.
사과 올긴데 큰 거로.
됐어, 됐어.
없는데 뭐.
초 더 줄까?
어, 하나만 더 줘. 자. 고사 지내는데.
고사 지내는데.
상 차린다. 상.
상도 직접 차리세요, 이렇게?
어, 어. 그, 이제, 그, 모르니까 우리가 이제 차려야지.
뭐, 어떻게 차려하는데, 상을?
어, 나중에 채, 차리 나고 나면 작가가 나중에 보라.
음식점 사장님은 매년 지신밟기를 하고 계신데요. 우리 민속문화가 사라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크다고 합니다.
저, 저, 자리
음, 네.
아, 여기네요. 그걸 안 하면은 젊은 사람들이 우리나라 전통이 그 덕인가 막 몰라요. 옛날에는 촌에 있을 때는 말마다 댕기면서 정월달에 했거든요. 보름 동안, 보름 될 동안에. 근데 그 도시 오니까 이제 그게 사라져 버렸어. 근데 이 사람들이 이제 오기 시작해가지고는, 그 나는 왜 그러면 젊은 사람들이 아, 우리나라도 이런 게 있는가, 그걸 전수해 봐야 되는 거다.
서둘러 주세요. 칩시다.
가게 안에서 고사상을 차리는 사이 밖에서는 풍악을 울릴 준비가 한창입니다. 오늘 지신밟기는 일반 상점에서 할 때와는 내용이 다르다는데요.
음, 뭐 어떻게 다른 거죠?
큰 식당이나 아니면 가정집 같은 경우에는 성주풀이가 이제 성주풀이만 하는 게 아니라 조항풀이라고 해가지고 부엌에서도 굿을 합니다. 이게 빠질 수 없는 곳이거든요. 조항풀이라고 하는 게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집 안에서 이제 모든 음식을 만들어내는 곳이다 보니까 이제 중요한 곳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장소가.
풍물패의 신명나는 장단에 골목이 깨어납니다. 한바탕 대문굿을 합창하고 복을 담아 가게 안으로 들어갑니다.
저 서울로 그래 올라가 삼각산 둘이서부터 밟아 내려오는 것이었다. 그런데 사장님, 사장님, 우리 우리 서울까지 서울까지 가려면 저 교통비가 좀 있어야 되거든요.
서울서 내려오려면은 거의 뭐
아, 교통비 필요하죠.
많이 났는데, 많이 났는데.
네.
아, 나옵니다. 교통비. 네.
복비를 두고 집주인과 흥정을 벌이는 것은 지신밟기의 또 다른 볼거리입니다.
잘 친다. 그렇지. 여와라 옥새야. 우리가 밤낮 웅마 캥캥만 할 것이 아니고 영주님을 모시다가 이 가게에다가 자정을 시키는 것이었다. 정계하자 지방안축하니 땅은 지시에 생겼고 사람은 인시에 생겼다.
정수 선생님의 성주풀이와 축원까지 삼십 분 가까이 사설이 이어졌는데요. 정성을 들인 만큼 가게 사업 번창과 풍요를 기원합니다.
모두 하시는 일 잘 되고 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아무래도 기분이 좀, 좀 좋지. 음, 장사가 잘 됐어요. 아, 장사는 원래 잘 됩니다, 우리는. 장사가 안 돼서 하는 게 아니고 장사는 잘 돼요.
이거 안 해도요.
응.
누구 이 자리가 없어요. 줄을 서야 됩니다. 줄을 서야 돼. 이거 핸즈가 어디 돼서 손님이 많은가, 어째서 많은가, 그건 알 수가 없어요.
성주풀이가 끝나고 주방에서 조왕굿이 이어집니다. 가정집과 식당에서는 부엌신에게 가족의 건강을 비는 조왕굿이 빠지지 않습니다.
음, 저게 이제 차이점이라는 거군요.
고사에 사용했던 곡식은 걸립으로 챙기고 가게 안팎으로 소금을 뿌리며 지신밟기를 마무리합니다. 인자하신 사장님, 오늘 수고해준 고분도리 걸립 보존의 사람들에게 식사를 대접하네요.
네, 한바탕 이렇게 일을 하시고 또 드시는 음식 정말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아우, 그럼요.
저 집 유명한 집이거든요.
꿀맛이죠.
이제 하면서 힘들 때도 있어요. 날씨가 되게 춥고 이러면 손발도 시렵고 춥고 한데 그래도 또 하다 보면 또 막 열이 나잖아요. 신이 나고 신명이 나면 추운 줄도 모르고 막 제가 가지는 기쁨도 있지만 또 다른 보시는 분들도 흥, 흥에 겨워하시고 예, 좋아하시고 그러니까 좋더라고요.
그 무형문화재 없애기 전에는 우리가 계속 하는 겁니다. 뭐 젊은 사람들이 지금 뭐 나이가 서른 살이고 마흔 살이고 오십 살 되지만 그분들도 우리 나이가 될 때까지 계속 지속적으로 한다 이 말입니다. 이어가거든요. <laughs>
부산 고분도리 사람들과 한 해의 희망을 비는 지신밟기를 함께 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가정에도 올해 만복이 깃들길 바랍니다.
네, 부산 고분도리 보존회 신명나는 풍물놀이와 무형문화재 풀이 들어봤습니다. 두 분도 기운 얻으셨나요?
아, 기운을 얻었는데 저희 이 스튜디오에도 좀 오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요. 네.
저희 좋은 기운을 좀 얻고 또 많은 시청자분들이 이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을 좀 더 사랑해 주시길 하는 그런 마음을 좀 담고 싶은데 이게 참 사라져가는 어떤 문화라고 하니까 아, 이런 것도 좀 보존해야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 그래도 또 좋아하시는 상인분들 보니까 올 한 해 또 장사가 잘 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그럼요, 그럼요. 예.
네.
네, 저, 저도 이제 지신밟기라는 거를 사실은 제 나이 때는 경험해보지 못해서 좀 말이 어렵다고 생각했는데요.
어렵죠. 네, 네. 네.
오늘 영상을 보고 나니까 만복이 들어간다는 이렇게 대문 굿으로 시작해서 성주풀이 그리고 주방굿까지 이렇게 지신밟기의 흐름을 보니까 뭔가 연극처럼 즐길 수 있는 우리나라의 전통 문화라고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네.
이 고분도리 걸립 지신밟기 또 어디서 만나볼 수 있을까요?
이 정초 지신밟기는 정월대보름 달집 태우기 행사까지 끝마치고 이제 마무리가 됐고요.
예.
보존회가 있는 구독 민속예술회관에서는 일반인을 위한 체험 행사가 계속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나 부산에서는 고분도리 건립 외에도 동네 지신밟기, 수영 지신밟기 같은 전승을 계속하는 민속예술관이 각각 이걸 운영 중인데요.
음.
이번 기회에 전통 민속 문화를 알아보고 또 공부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뭐 지역마다 특색이 또 있다고 하니까 한번 좀 비교해 보시면서 재미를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